일 인분만 만들기 때문에 한 세 덩어리만 넣었어요. 자, 동태가 끓으니까 이제 떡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떡이 잘 끓고 있네요. 이제 두부를 넣고요. 다음은 파. 자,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떡국이 이제 끓기만 하면 끝납니다. 어, 떡국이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, 사진가민입니다. 오늘은 옥탑방 먹방 동태떡국을 한번 끓여봤습니다. 제가 고향이 경상도 합천인데 어, 저희 집에서는 어릴 때 동태를 넣은 떡국을 끓여 먹었거든요. 제가 어릴 적에 풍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고기도 못 넣고 그 다음으로 닭고기 떡국, 그게 안 되면 이제 가장 저렴한 동태로 떡국을 끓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먹기 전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광동으로도 새해 인사 해보도록 할게요. 恭喜發財. 이번에는 고향을 못 내려가서 혼자서 이렇게 <laughs> 떡국을 먹어야겠네요. 맛있겠다. 음, 동태 들어간 떡국. <laughs> 썸네일 한 컷. 떡국에는 김가루를 좀 넣어야겠죠. 이거는 곱창김인데 더 고소할 것 같아요. 자, 떡국을 살짝 싱겁게 했거든요. 이 김가루 좀 짜기 때문에. 자, 떡국 속에 이렇게 동태가 들어있거든요. 음, 바로 이 맛이지. 김가루 더 넣어야겠다. <laughs> 조금 싱겁게 했더니 김가루로 간을 맞춰야 돼. 그렇지. 음. 이제 떡국 먹었으니 저는 마흔다섯 살인가요? 아, 이런. 사실은 어제 아는 사장님이 어, 일 좀 도와달라고 불러서 제가 일 좀 하고 일이 좀 늦게 끝나가지고 새벽 두 시까지 <laughs> 술을 먹었거든요. 해장떡국이 되겠네요. 음. 동태가 들어가서 좀 비릴 것 같잖아요. 막상 안 끓여보면 별로 안 비립니다.
음, 아, 속이 뜨끈뜨끈하다. 동태떡국 드셔보신 분 있나요? 우리 식구들 빼고는 거의 없을 텐데. 우리 시골 동네 배마리에서만 먹었던 걸까요? 제가 유튜브에 찾아봤는데 동태떡국이라는 거는 아예 나오지가 않더라고요. 그러고 보니 어릴 때 동태는 되게 저렴했던 것 같아요. 아직까지도 되게 저렴하고요. 요거 한 마리 이천 원 하더라고요, 마트에서.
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 눌러줘야지. 어디서 도망가려고?
동태살. 어릴 적에 겨울에 먹었던 동태찌개는 제 소울푸드입니다. 아, 떡국이 조금 부족하니까 조금 더 덜어오도록 할게요. <laughs> 자, 떡국 한 그릇 더 추가했으니까 이제 만 여섯 살 <laughs> 다 넣어야지. 음, 떡국. 아, 우리 고향식 떡국은 어, 기본 떡에다가 두부 하나, 그리고 대파, 그리고 음, 고명으로 지단, <laughs> 김가루. 서울 분들은 만두를 빚어서 이렇게 떡국에 넣어 먹는데 우리 경상도 스타일은 만두라는 게 아예 없었어요. 아마 금방 쉬니까 만두를 못 만든 것 같아요.
저는 양손잡이입니다. 왼손으로도 먹고 오른손으로는 김치를 먹고. 어우, 땀난다. 자, 이번 설에는 형 식구들도 다 못 내려가고 형하고 형수님하고 막둥이 조카만 세 명 내려갔어요. 그렇게 해서 엄마랑 이제 딱 네 명, 오 인 이상 모임 금지 지켰습니다. 저는 설 끝나고 따뜻할 때 농사일 좀 도와드릴 겸 내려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봄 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뭘까요? 바로 감자 심는 거. 어, 배부르다. 아우, 매워. 김치가 왜 이렇게 맵지? 아, 자, 비록 엄마가 끓여준 맛있는 <laughs> 동태 떡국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제가 재현해서 맛있게 먹어봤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옥탑방 먹방 사진가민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